여러분, 혹시 요즘 돈이 이상하게 새는 기분 드신 적 있으신가요? 분명 절약도 하고 헛되이 쓰지도 않는데 이상하게 통장에 돈이 쌓이질 않는다는 분들 꽤 많으실 겁니다. 월급날이 지나면 어느새 통장은 텅 비어 있고 마치 보이지 않는 구멍이 뚫린 것처럼 돈이 새어나가는 것 같죠? 그런데 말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내 집이 돈을 밀어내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 말이에요. 풍수에서는 오래전부터 이런 말이 전해 내려옵니다. 복은 깨끗한 곳에 머물고 어지러운 곳을 피해 떠난다. 복은 억지로 붙잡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머물 자리를 만들어주면 스스로 찾아오는 법이에요. 마치 깨끗한 샘물이 맑은 그릇으로만 흐르듯이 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재물운을 조용히 막고 있는 집안의 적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 세 가지만 치워도 공간의 기운이 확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첫 번째는 현관에 쌓인 묵은 신발입니다. 집에 들어서는 순간 신발장 앞에 신발이 가득 쌓여 있진 않으신가요? 작년 겨울 신었던 부츠, 몇 년 전 산 운동화, 언젠가 고쳐 신으려던 구두들. 그런데 이 신발들 지금도 신고 계신가요? 풍수에서 현관은 복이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기운이 흐르는 문턱이자 집 전체의 첫인상을 만드는 공간이죠. 그런데 그 입구가 낡고 안 쓰는 신발로 막혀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복은 문 앞까지 왔다가 그냥 돌아갑니다. 신발은 길의 기운을 담는 그릇이에요. 이미 다 닳은 신발은 막힌 길, 닫힌 운을 상징합니다. 특히 뒤꿈치가 닳고 밑창이 해진 신발은 흘러나가는 기운을 품고 있죠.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복은 발끝에서 들어온다. 그러니 6개월 이상 안 신은 신발은 과감히 정리하시고 남겨둘 신발은 코가 안쪽을 향하게 두세요. 현관 바닥이 훤히 보일 정도로 여유를 만들어 보세요. 깨끗한 신발, 정돈된 현관, 그것이 복을 부르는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는 주방의 플라스틱 용기 더미입니다. 서랍을 열면 쏟아지는 플라스틱 통들, 냉장고 위엔 뚜껑 없는 통, 서랍엔 통 없는 뚜껑들, 언젠가 쓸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버리지 못한 채 쌓여만 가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그 언젠가는 오지 않습니다. 대신 그 자리에 돈이 새는 통로가 만들어집니다. 풍수에서 주방은 금전운과 직결된 공간입니다. 음식은 곧 생명의 양분이고 양분은 재물의 순환과 연결되니까요. 그런데 그 공간이 꽉 막혀 있으면 돈의 흐름도 함께 막힙니다. 쌓인 용기 하나하나가 마치 구멍난 주머니처럼 들어온 돈을 새어나가게 만드는 거예요. 1년 이상 안 쓴 용기는 3개만 버려보세요. 뚜껑과 짝이 맞지 않는 건 망설이지 말고 분리하시고요. 서랍 안이 훤히 보이는 순간 기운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비워야 채워집니다. 그게 풍수가 말하는 순환의 법칙입니다. 세 번째는 침대 옆 잡동사니입니다. 밤에 침대에 누우실 때 머리맡을 한번 살펴보세요. 휴대폰 충전기, 읽다 만 책, 영수증 몇 장, 먹다 남은 약, 카드들 내일 정리해야지 하지만 내일도 모레도 그대로인 경우가 많죠. 풍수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는 동안 복이 깃든다. 우리가 깊이 잠든 사이 몸과 마음은 스스로 치유되고 에너지를 회복합니다. 그리고 그 고요한 시간 속에서 복도 함께 자리를 잡죠. 그런데 머리맡이 어지럽다면 복은 머물 자리를 찾지 못하고 자꾸만 밖으로 밀려납니다. 특히 영수증, 고지서, 카드 명세서 같은 것들은 지출의 기운을 품고 있어요. 그게 머리맡에 있으면 잠든 무의식 속에서도 돈은 계속 빠져나갑니다. 오늘 밤 침대 옆 테이블을 완전히 비워보세요. 필요한 건 단 세 가지만 남기시면 됩니다. 물 한 잔, 조명 하나, 그리고 책 한 권. 영수증과 고지서는 서랍 깊숙이 넣거나 정리하시고요. 그리고 잠들기 전에 깊게 숨을 들이쉬어 보세요. 공기가 맑아진 게 느껴지시나요? 그게 바로 복이 머물 준비가 됐다는 신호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복이 좀 들어왔으면 좋겠어. 돈복이 트였으면 하지만 복은 억지로 끌어올 수 없습니다. 복은 우리가 만든 깨끗한 자리를 찾아오는 겁니다. 기운이 맑은 집은 돈보다 먼저 평안을 불러옵니다. 그리고 그 평안이 차곡차곡 쌓여 결국 재물로 이어지는 거예요. 오늘 한번 집을 돌아보세요. 현관에 묵은 신발이 놓여 있나요? 주방 서랍에 플라스틱 통이 넘쳐나고 있나요? 침대 옆에 잡동사니가 쌓여 있나요? 지금 바로 그 세 가지를 치워보세요. 복은 여러분이 만든 빈자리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자리는 오직 여러분만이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집안의 기운을 바꾸는 더 많은 풍수 지혜를 매주 받아보실 수 있어요. 댓글로 여러분 집에서 오늘 치운 것들을 알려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복을 불러드리는 집을 만들어 봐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